서울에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눈을 뜨면 시간에 쫓기고 하루 종일 사람에 부딪히며 집에 돌아와도 마음이 비어있는 느낌. 이런 증상을 사람들은 서울병이라고 부릅니다. 서울병의 증상은 간단합니다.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사람이 많은데 외롭고 무언가 이루었는데도 허전합니다. 겉으로는 성공했는데 마음은 늘 불안한 것. 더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우리를 멈추지 못하게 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 서울병은 조금 다른 얼굴로 다가옵니다. 젊을 때는 가족을 위해, 생계를 위해 앞만 보고 달렸지만 이제는 문득 나는 나답게 살아왔나? 이런 질문이 마음에 떠오르는 시기입니다. 화려한 도시의 불빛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잃어버린 듯한 허전함. 그게 바로 조용히 찾아오는 서울병입니다. 그렇다면 서울병의 처방은 무엇일까요? 첫째, 속도를 늦추는 용기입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오늘 하루의 햇살을 느끼는 것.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회복을 시작합니다. 둘째, 연결의 회복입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나의 이야기를 나눌 때 마음의 온도가 다시 따뜻해집니다. 셋째, 자기다움의 회복입니다. 누구의 엄마, 누구의 직원이 아니라 나로서의 하루를 살아보는 것. 그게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서울병은 도시의 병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외로움이 만든 그림자입니다. 하지만 그 그림자 뒤에는 늘 빛이 있습니다. 내 안의 속도를 낮추고 소중한 사람과 마음을 나눌 때 서울병은 어느새 사라지고 삶의 온기가 다시 돌아옵니다. 바쁜 세상 속에서도 한 걸음 멈춰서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서울병은 우리가 잊고 있던 행복의 자리를 다시 가리켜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속도를 늦추면 행복이 보입니다.